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2년 12월 20일입니다. 자, 김만배와 그 주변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상당히 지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금 추적 전문팀이 지금 구성이 돼가지고 꽁꽁 숨겨져 있는 그런 그 자금 관련된 여러 가지 그 디테일한 부분들을 지금 하나하나 찾아내고 그렇게 해서 이 대장동 불법 개발의 핵심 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전에 나온 그 여론조사 하나 살펴보시겠습니다. 폴리뉴스하고 데이터 리서치가 공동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입니다. 자, 이 조사에서 방금 전에 나온 것인데 윤 대통령 지지율이 43.7%로 이렇게 나타나서 지난번에 이 똑같은 데이터 리서치하고 쿠키뉴스가 공동으로 실시한 며칠 전에 그 조사 결과보다 6%포인트나 올라간 것으로, 그래서 이 기관 조사에서는 6개월 만에 40% 재진입한 것으로 이렇게 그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점 갈수록 긍정과 부정의 격차가 지금 좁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뭐 한두 달 전에 보면 상당히 이거 격차가 이렇게 크게 나타났었는데 최근 들어서 부정은 떨어지고 긍정이 올라가다 보니까 격차도 이제는 10.3%포인트 정도로 이렇게 좁혀졌다. 자, 이런 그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긍정평가는 6.6%포인트가 오르고 그 다음에 부정평가는 6.3%포인트가 하락한 것으로 이렇게 조사됐다는 방금 전에 나온 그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폴리뉴스하고 데이터 리서치가 이거 실시한 여론조사인데요. 여기 이제 18일부터 19일, 그러니까 어제와 그제 이틀 동안 실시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응답률이 한 6%가량 됩니다. 응답률이 5%는 일단 넘는 그런 여론조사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긍정평가가 43.7%로 그래서 지난번보다 6%포인트가량 앞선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평가는 이렇게 해서 54%로 해서 이렇게 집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데이터 리서치가 쿠키뉴스하고 공동으로 실시했던 지난 그 11월 27일, 28일 조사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 6%포인트가 상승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긍정과 부정 격차가 크게 줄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6월 27일 조사 당시에 긍정평가가 45.3, 부정이 50.4인데 그때 이후 약 6개월 만에 40% 선을 넘어섰다는 이런 그 조사 결과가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뭐 지금 모든 여론조사에서 일관되게 이런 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론조사 방식과 관계없이 다시 말해서 이 ARS 조사든 그 다음에 전화 면접 조사든 관계없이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 이전의 조사보다 올라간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제가 잠깐 방송을 해드렸지만 이제 전화 면접의 경우 ARS 조사보다도 조금 한 5% 정도 이렇게 적게 나오는 것은 전화 면접의 특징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ARS는 이제 기계로 하는 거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부담이 적죠. 그래서 한번 조사가 실시되면 끝까지 그 응답하는 이런 경향이 있고, 전화 면접의 경우는 좀 부담을 느끼니까 도중에 끊어버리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이 4점 척도, 2점 척도의 차이도 있습니다. ARS는 이제 뭐 아주 잘한다, 다소 잘한다, 다소 잘못한다, 아주 잘못, 이렇게 4점 척도로 돼 있고, 전화 면접의 경우는 잘하나 못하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거기에 답변을 못하는 사람은 모름 무응답으로 넘어가 버리는 2점 척도다 보니까 그런 차이가 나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ARS에서 나타나는 이런 여론조사 결과와 전화 면접에서 나타나는 여론조사 결과는 거의 그 일치하는, 같이 서로 그 동조 현상을 보이는 이런 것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한국갤럽이나 또 NBS 조사 이런 것들이 이제 전화 면접 조사인데, 여기도 조만간에 지금 그 ARS 조사에서 나타나는 이런 그 규모로 올라갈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그 김만배가 현재 자해를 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해 있죠. 지금 이제 처치를 끝나고 이제 안정을 지금 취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이제 수사와 재판이 다소 좀 이렇게 늘어지고 있어서, 자, 이것이 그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우려도 할 수가 있지만, 그러나 뭐 그렇다고 병원에서 계속 몇 개월 동안 있어야 될 그런 상황은 아닌 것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뭐 수사를 받고 이렇게 또 재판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뭐 마냥 그 병원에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최측근 둘이 구속이 됐죠. 최측근 둘이 구속이 됐는데, 이들을 상대로 해서 검찰의 수사가 상당히 속도를 내고 있는데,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여기 이제 최우향, 이한성이죠. 이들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재명의 핵심 측근인 누굽니까? 김용이나 이런 거 정진상 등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그래서 검찰이 좀 애를 먹었는데, 지금 최우향이나 이한성은 그들과는 달리 나름대로 자기 그 생각을, 의견을 이렇게 피력하는 이런 식으로 그 검찰 조사에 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로서는 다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들을 상대로 해서 수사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방법의 수사가, 예를 들면 이제 전문 그 자금 추적팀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반부패 1부, 3부에서 수사를 하고 있지만 그들과 별도로 전문 이 검은자금 추적 팀들, 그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 자, 그런 사람들로 구성된 전문 그 자금 추적팀이 또 별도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돈이거든요. 이런 그 불법 비리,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진범을 찾아내고 그다음에 핵심 실체에 다가가는 데 있어서 핵심은 역시 불법 자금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다. 자, 윤석열 총장도 얼마 전에 예전에 그 총장 시절에 그런 말을 한 바가 있는데 지금 그 분야에서 아주 뛰어난 그런 인력들로 팀을 꾸려가지고 또 별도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그 수사 결과들이, 중간 결과들이 지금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 김만배가 수상한 점들이 지금 발견됐어요. 검찰 수사로. 작년에 접대비만 말이죠. 이 김만배의 화천대유가 작년에 접대비만 무려 22억을 쓴 게 이렇게 드러났어요. 자, 이 화천대유라는 곳은 직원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직원 규모로만 보면은 완전히 그 영세 기업인데 이런 데서 작년에 접대비를 22억을 썼어요. 이거는 대단히 수상한 것입니다. 이게 접대비로 포장된 사실상 뇌물로 나간 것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동안 설립 후에 7년간 쭉 접대비의 무려 60% 가까이를 작년에 쓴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년 아시겠지만 이 대장동 비리에 관한 이제 보도가 터져 나오기 시작한 그럴 때고, 그 다음에 작년 하반기부터는 이제 검찰에서 뭐 이 정치권 눈치를 보면서 문정권 하의 검찰들이 슬슬 수사를 하기 시작하던 그런 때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대선 경선 이것이 치러지던 그런 시점이죠. 물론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국민의힘대로 대선 경선이 치러지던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작년에 무려 접대비로 이 조그만 회사에서 직원도 별로 없는 이곳에서 22억을 썼다. 이건 대단히 냄새가 나는 것이고 대단히 수상한 것인데, 이거를 검찰이 최근에 수사해서 밝혀냈습니다. 자, 보면은 화천대유 자산관리가 지난해 접대비로 22억 원을 제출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자금을 추적하다 보니까. 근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2015년에 설립됐어요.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누적 접대비의 약 60%, 58%니까 이 규모가 지난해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소진됐다라고 지금 돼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해 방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긴박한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수사와 관련해서 이들이 여기저기 틀어막기 위해서 김만배 일당이 뭐 이재명이나 이재명 측 또 수사를 하다 보면 그 돈의 종착지가, 이 접대비라고 하는 이 돈의 종착지가 민주당 측 의원들, 뭐 그다음에 당시 문재인 정권 하니까 그쪽의 실세 이쪽으로도 갔을 가능성, 그다음에 뭐 법조계라든지 혹은 또 뭐 문재인 정권하의 검찰 이런 쪽으로도 흘러갔을 가능성이 앞으로 조사에서 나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미 권순일 관련해서 로비를 했던 이런 그 이력이 있는 자기 때문에 김만배는 또 그런 쪽으로 굉장히 그 촉이 또 발달돼 있고 뭐 이런 자기 때문에 이 수상한 22억의 접대비 지난 한 해만 나간 이것은 여러 가지 그런 점에서 좀 앞으로 수사의 결과가 주목이 되고 있다. 첫째는 이제 어떤 뇌물죄 이런 부분으로 갈 수가 있고, 이게 포장은 접대비인데 사실상의 그 어떤 그 검은 자금으로 갔을 이럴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보고, 그 다음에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수사 이 부분에서 어떻게 그 힘을 써줄 수 있는 이런 쪽으로 해서 역시 뇌물 이런 부분들로 이렇게 소진됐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화천대유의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 회사가 매년 지출한 접대비는 2015년에 6,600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2016년에 1억 4천만 원, 2017년에 2억 7천만 원, 2018년에 3억 700만 원, 2019년에도 3억 8천만 원이고 2020년에도 3억 9천만 원, 요 정도가 딱 맞습니다. 이 회사 규모에. 그런데 갑자기 이제 수사가 시작이 되고 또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대선 경선을 이제 준비하고 뛰어들고 이러면서 많은 돈이 필요했겠죠. 그러면서 결국 그런 쪽으로 돈이 흘러간 것이 아닌가. 말로는 뭐 접대비라고 포장되어 있지만 이재명 혹은 이재명 측으로 이런 그 대선 경선 자금으로 이렇게 건네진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을 가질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기부금도 좀 증가됐다 그러고 있는데 이건 크게 뭐 눈에 띄는 그런 규모는 아닌데, 하여튼 이 접대비라는 명목하에 이렇게 해서 엄청난 규모의, 이 회사의 규모에 비하면 엄청난 규모의 돈이 나갔는데, 이제 그래서 검찰이 지금 자 그것이 과연 어떤 식으로 그 사용이 된, 즉 접대비의 용처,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고, 최종 그 접대비가 흘러간 그 종착지가 누구냐, 상대가 누구냐, 이 부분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김만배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 입을 좀 다물어 오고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 측근을 이렇게 해서 압박을 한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구속이 돼 있고, 그다음에 김만배도 이제 감추었던 것들이 드러나고, 이래서 지금 범죄 혐의가 추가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입을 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김만배가 다시 구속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만배 이 측근들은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뭐 나름대로 자기들의 그 생각을 검찰이 물어보는데 답변을 하고 있어요. 김은 김, 아니면 아니다. 이러다 보니까 검찰이 수사하기 좀 편리한 이런 상황입니다. 이재명 측근과는 다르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무슨 뭐 대단한 의리를 이렇게 여기서 발휘할 이런 사람들도 아니고 이 내용도 그런 게 아니죠. 검은 어떤 뇌물, 비리 이런 걸로 해서 얽히고 설킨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 엄청난 이 범죄에 대한 그 처벌을 온전히 다 이걸 감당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이런 얘기도 실제로 한 게 있다고 합니다. 김만배가 정영학 회계사에게 했던 그런 녹취록에 나오는 발언들, 대장동을 막느라 너무 지친다, 돈이 많이 든다, 뭐 이렇게 말한 부분들이 지금 있고, 뭐 정영학이가 뭐 이렇게 고생하셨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들, 그러면서 뭐 예를 들면 공무원들 접대해야지, 토요일과 일요일에도 골프를 쳐야지, 시의원들과 평일에 골프도 해야지, 이러면서 어려운 자리다. 그러니까 대장동 사업자들 어떤 주도권 이런 위치에 있었죠. 김만배가. 남욱을 밀어내고 김만배가 주도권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그래서 접대비가 이제 무려 22억이 들어간 거 이렇게 드러났고, 뭐 전체를 다 하면 38억, 40억 정도 되는데 지난해만 이렇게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2021년은 민주당 대선 경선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이재명 측으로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 이걸 상당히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사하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검찰이 지금 이 부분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엄청난 로비 자금, 불법 자금, 뇌물들이 뭐 이런저런 형태로 해서 포장이 돼가지고 건네진 것으로, 김만배 역시 마찬가지로 남욱이나 이쪽뿐만이 아니고 김만배도 꽁꽁 감춰왔지만 하나하나 이재명과 이재명 측 또는 뭐 이 민주당 관계자들 내지는 성남시의 그 의회 이런 관계자들에게 이런 검은 자금을 뿌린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김만배가 입을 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을 이제 지금 드리고 있는데, 왜냐하면 본인으로서는 이제 감추는 것보다 사실을 다 이렇게 토해내는 게, 밝히는 게 본인의 어떤 그 범죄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과거처럼 그런 스탠스를 가졌다가는 돈은 돈대로 지금 다 이제 몰수 추징당하고 있고 감옥에서도 썩어야 되기 때문에, 자, 감옥에 또 들어가는 것이라도 좀 막기 위해서는 검찰 수사에 협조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병원에 있지만은 이제 곧 나오겠죠. 뭐 예를 들면 방문 조사를 뭐 하는 방법도 있고, 나오면 이제 하는 그 방법도 있고 해서 어쨌든 간에 이제 김만배도 이제 나이가 뭐 있고 하니까 또 몸이 그런 상태고 하니까 구속은 예를 들어서 면하게 해달라, 이런 식의 어떤 뭐 나름대로 부탁이나 조건을 걸 수 있겠죠, 검찰에. 그 대신에 이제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죠. 그렇지 않으면은 법이라는 것이 이런 경우에는 사실 다시 구속을 하게끔 돼 있고, 지난번에 그 김만배에 대해서 구속기한을 연장하지 않고 풀어줄 때 법원의 그 조건이 새로운 상황들이 나타나면, 새로운 범죄가 나타나면 다시 구속한다, 이런 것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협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서울신문에서 그 단독으로 보도한 게 하나 있는데, 자, 요건 역시 남욱뿐만 아니라 김만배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재명 또 이재명 측에게 엄청난 불법 자금을 건넨 어떤 그 정황, 이런 것들이 지금 잡혔습니다. 자, 뭐냐면 김만배가 민주당의 그 대선 경선 전에 민주당의 그 주요 선거가 있을 때, 또 이재명의 주요 선거가 있을 때, 이럴 때 그 선거 자금, 결국은 선거 자금을 제공하기 위해서 최소 40억 원을 빌린 것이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근데 이때는 아직 대장동으로부터 배당이 나오기 전입니다. 아직 배당이 나오기 전인데 이 어마어마한 40억을 빌렸고 또 이걸 빌려준 사람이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이재명 측과 성남시와 확실한 어떤 그 서로 약속이 있지 않으면 이렇게 빌려달라고 할 수도 없고 또 빌려주는 사람도 없죠. 뭘 믿고 이렇게 빌려줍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그리고 마침 그 기간이 보니까 이재명의 뭐 여러 가지 선거 기간하고 겹쳐 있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어요. 검찰이 그런 부분을 지금 찾아냈습니다. 2015년, 2018년 사이에 화천대유의 이제 명목상 대표했던 이성문에게 빨리 돈을 좀 마련해 봐라, 이래가지고 급전을 요구했는데 그 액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불법 로비, 이재명 선거비로 이 돈이 거기 마련, 그것을 위해서 마련된 것이다. 검찰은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대장동 수익 배당이 본격화되기 전 최소 40억 원을 빌린 정황을 검찰이 포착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자, 이 돈은 검찰은 지금 대장동 로비는 물론이고 동전의 앞뒷면이죠. 그렇게 해서 이재명의 각종 선거 자금용으로 이렇게 해서 쓰였을 가능성을 지금 의심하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아직 배당금이 나오기도 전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지금 보면은 자신 이성문이 김만배의 지시에 따라 자신의 가족을 통해서 10억 원, 이 10억 원이 적은 돈이 아니죠. 그 다음에 또 지인 A씨에게 30억 원을 이렇게 빌리고 또 대장동 분양업체 비회장에게 또 수십억 원을 끌어온 것으로 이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40억 원 이상을 빌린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은, 이거 확실하게 지금 대장동에서 돈이 나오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자, 이재명 측과 확실한 관계에 있다. 이런 것이 보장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돈을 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또 돈을 빌린 것이고 또 빌려준 것이고, 또 이러한 돈들은 결국은 이재명 측을 겨냥한 로비 이런 쪽으로 뭐 들어갔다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재명이 이제 각종 선거를 치렀죠. 성남시장 재선, 그 다음에 2017년에도 대선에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2018년에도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온 적이 있고, 다 거기하고 겹쳐 있습니다. 2015년에서 2018년이면 이제 2017년 그 대선 경선, 그때도 한번 나오고, 지난해에도 나온 것이죠. 그 다음에 2018년이면 경기도지사 선거, 이럴 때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검은 자금을 대고 이렇게 해서 이재명 측과 끈끈한 관계를 더 돈독히 해온 것이다. 검은 커넥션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마어마한 돈을 빌렸고 또 이렇게 빌려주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이거는 이재명 또는 이재명 측과 김만배와 이거 부정한 커넥션을 잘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누가 이렇게 엄청난 돈을 빌려주고 빌릴 수가 있겠습니까? 남욱도 마찬가지였죠. 남욱도. 대장동에서 나올 돈이 있다. 틀림없이 나온다. 앞으로 내가 사업자로 선정이 된다. 이런 거 확실한 뭐를 상대에게 설득을 했기 때문에 상대가 아직 배당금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도 남욱도 엄청나게 많은 돈을 이렇게 빌리고 뭐 로비에 쓰고, 그다음에 정진상이나 김영축에게 제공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미 이제 보도로 본 바 있는데, 김만배도 똑같다. 남욱 못지않게 김만배도 그런 사실이 지금 검찰 수사에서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이재명과 김만배의 관계, 김만배는 그동안 이 자해하기 전에는 김용이나 유동규나 남욱과 달리 이재명의 죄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뭐 감추려고 하는 듯한 막 이런 식의 그 스탠스를 보였죠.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 자신의 죄도 줄어드니까 자기의 검은 자금 이런 부분을 감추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결정적으로 요번에 이제 측근들이 구속되면서 그러니까 감춰뒀던 돈들 다 지금 몰수 추징당하고 또 남아있으면 또 추징당합니다. 지금 다 지금 계속해서 찾아나고 있고, 그다음에 그 자체가 중대한 범죄가 이렇게 추가된 게 돼가지고 사실은 다시 구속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처했기 때문에 다 불게 돼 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수상한 접대비, 그 다음에 이재명 선거 때 엄청난 거액의 돈을 빌려갖고 결국은 로비를 했던 이런 사실들 다 실토할 수밖에 없게 돼 있고, 이번에 그 두 명의 측근들이 보관하고 있던, 꽁꽁 보관하고 있던 260억, 그것이 최종 종착지가 어딘가. 자, 이 부분도 김만배가 불지 않으면은 자신의 죄가 굉장히 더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검찰이 지금 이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그 최우양이나 그다음에 이한성이 지금 입을 일단 열고 있다는 겁니다. 진술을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고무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김만배 역시도 자신은 마치 뭐 증거를 안 남기고 이렇게 해서 완전 범죄처럼 이렇게 재판 전략을 이렇게 가져가려고 했었지는 모르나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였지만 결국은 하나하나 다 드러나고 있고, 그도 이 누굽니까, 김용이나 유동규, 정진상에게 상당한 거액의 불법 자금을 제공한 이런 사실들이 역시 김만배 역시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으로서는 뭐 김만배가 입을 다물어주고 뭐 정진상이나 김용은 당연하고 김만배마저 입을 다물어주면은 자신이 어떻게 그럭저럭 좀 시간을 끌 수 있겠다 이런 거 계산을 했을 수도 있겠으나 이 사실은 돌발 사태인데 이게 김만배나 이재명에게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당장은 뭐 수사 재판이 조금 늘어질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은 다 이제 어떤 그 더 안 좋아진 것이죠. 범죄 혐의가 드러난 것이고 뭐 이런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김만배나 이재명 입장에서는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법 리스크가 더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다만 시간만 조금 지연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재명이 뭐 팬카페다 이런 글들을 올렸죠. 길고 깊은 겨울이 시작됐다. 뭐 갑자기 이게 뭔 얘기입니까? 그러면서 추울수록 서로 몸을 기대한다. 동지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 이겨냅시다. 뭐 제일 좋은 방법은 이실직고하고 당당하게 검찰에 나가서 수사받는 것이지. 뭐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래가지고 이게 무슨 법적인 어떤 대처 방법이 됩니까? 이게 전혀 무용한 것이죠. 이건 효과가 없는 이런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아무리 떠들고 샤우팅을 해봐야 소용없고 불법을 저지른 게 있으면 처벌을 받는 것이고 없으면은 뭐 없다고 자기가 법정에서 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뭐 지지자들하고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걸 넘기겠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제비가 왔다고 봄이 아니다. 봄이라서 제비가 왔다. 이러면서 뭐 알뜰멀뜻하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길고 깊은 겨울이 시작되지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죠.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재명은 결국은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제가 볼 때는 검은 자금 이런 부분들이 걸려 있고 관련된 혐의가 있고 액수도 크고 그 다음에 그 밖에 여러 가지 배임죄도 심각하고 그 다음에 이곳저곳에서 그런 식으로 배임 혐의를 저지른 게 지금 드러나고 있죠. 백현동도 그렇고 아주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 내용으로 보면 아주 죄질이 안 좋습니다. 뻔뻔하고 파렴치하고 대장동도 마찬가지죠. 아주 죄질이 안 좋은 것입니다. 지금 현재 그 검찰의 수사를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은 정말 아주 그 좋지 않은 정말 지방 권력을 사유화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순전히 자신의 정치적인 또 개인적인 이런 부분에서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그런 것들이죠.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뭐 이런저런 말들을 했지만 실제 내용은 완전히 그 구린내나고 부패나는 범죄의 이런 그 행태가 덕지덕지 묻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이거는 죄질이 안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처벌이 돼야 되는 것이다. 그동안 이게 좀 지체된 것이죠. 정의가 구현되는데 지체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하에서 그 검찰들, 경찰들이 눈치를 보면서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인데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서 제대로 된 검찰, 그다음에 경찰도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죠. 경찰도 이렇게 해서 수사가 지금 이제 되고 있고 그래서 전혀 얼마 전까지 드러나지 않았던 충격적인 이런 그 범죄 혐의들이 이재명과 측근들 또 김만배, 그들과 그들 주변에 있는 에서 일어났던 이런 일들이 지금 하나하나 수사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김만배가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지금 이제 검찰에서 병원 측에 지금 알아보고 있다 그럽니다. 이제 상태가 어떤지. 이렇게 해서 알아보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제 다시 수사를 하려 해야죠. 수사 안 할 수가 없어요. 본인도 그걸 알고 있을 겁니다. 수사 안 하고 뭐 계속 병원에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이제 검찰에 소환하든가 아니면 뭐 병원에서 어떻게 조사하는 방법도 뭐 있을 수는 있겠죠. 어쨌든 간에 수사는 다시 시작된다. 그리고 이 김만배는 실토할 수밖에 없는 완전히 뒤바뀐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다. 그 경우는 다시 말해서 자, 이재명으로서는 혹시나 하고 김만배가 입을 다물었으면 자신한테 좀 유리할 수 있겠다. 자, 이런 기대를 하고 있었을 텐데 그 기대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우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좀 검찰 조사에서 묵비권을 행사하지 않고 있어요. 이 자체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검찰의 수사에 어떤 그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 수사 방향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이들이 뭐 이재명의 정진상이나 김용과 같이 그렇게 뭐 끝까지 입을 다물고 지금 민주당이라는 거대한 어떤 그 방탄을 갖다 등에 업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이재명과 김만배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불법 혐의에 대한 거기에 응벌의 처벌 이런 것들이 내려질 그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그를 위해서 이재명을 소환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검은 자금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하고 이럴 날이 그리 오래 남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